부디 바이크입니다. 네, 오늘, 오늘은 야간 라이딩 영상, 네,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예, 어, <laughs> 네, 오즈모 360을 얼마 전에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오즈모 360으로 한 번, 어, 야간 라이딩 영상 찍을건데 어, 슈퍼나이트 모드 어, 적용해서 지금 맞나 네, 슈퍼나이트 모드 한번 영상 테스트 해 보려고 네, 지금 어, 야간 라이딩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네, 어, 이제 추석도 되고 네, 지금 추석 연휴인데 어, 뭐방 공기가 많이 차가워져서 어, 차가워졌죠 이제 네, 그래서, 어, 뭐 라이딩하기는 좋은 계절입니다 네, 자전거 타기는 참 좋은 계절이죠 덥지도 않고. Dust rises slow on the golden path Wheels hum soft like a mantra's laugh The wind whispers secrets old and wise A thousand stars are waiting in the sky Feel the beat, a rhythm alive beneath my feet 네다 왔습니다 예잘도착했고요 네, 이것으로 오늘 야간주행 오스모 360 야간 촬영 테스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Dust rises slow on the golden path. Wheels hum soft like a mantra's leg.